예수님께서 계속 백성들을 가르치도록 내버려 두면, 가만히 있으면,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으면, 아무 말도 않고, 안 하고 있으면 예루살렘의 어떤 사람이 말했듯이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우리가 드러내놓고 이 사람이 예수라고 그렇게 말하는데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 것으로 봐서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라도 산헤드린 소속에 있는 군인들을 보내서 예수 그리스도를 잡으려고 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삼십삼 절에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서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이 말이 유대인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킵니다. 무슨 말인지 잘 알지 못하니까 이 사람이 도대체 무슨 말 하고 있는 건가 해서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 온 세상으로 흩어져 있는 유대인 디아스포라, 흩어진 사람들, 유대 민족들, 그런 동족들에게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것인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한다 라고 하는 그 말 속에 우리 주님께서 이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부터 위쪽으로 쭉 보시는 분 것처럼 사람들이 안다라고 하는 이 말이, 알, 알고 있다라고 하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를 알고 안다고 하는 거냐. 사람들이 자기, 자기만 모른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아는데 나만 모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조바심이 굉장히 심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아주 쉬운 이 메시지를 통해 가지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정보를 실시간 공유를 합니다. 그런데 저같이 그렇게 사람들하고 이렇게 막 끊임없이 소통하고 연결되고 자기의 생활을 다 보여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 이런 것에 동참하지 않는 것이 마음에 참 평안도 있고 그리고 자유함도 있는데, 나중에 어떤 경우에 보면 중요한 사실을 공유하지 못해서 제외되는, 열외되는, 나중에 그것을 다급하게 알고 어, 그쪽에서 조치를 취하지 않는 한 어떤 모임이라든지 어떤 행사에서 누락되는 경우가 발생하죠. 그래서 너 혼자만 그렇게 잘난 체하고 너 혼자만 막 고고한 체 하면서 자기 사생활 보호한다고 하고 그렇게 동참하지 않고 있으면 큰 코 다친다 라고 하는 그런 메시, 무언의 메시지들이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실시간 정보를 공유해야지만 하는 것처럼 그렇게 사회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조급해지고 다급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혼자만 모르는 것이 마치 무슨 재앙이나 되는 것처럼 반드시 알아야 되는, 알아야 되는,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 무슨 벼슬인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알려고 한다는 거죠. 끊임없이 알려고 합니다. 자기만 모르고 있으면 이것은 뒤처지는 것이고 시대에서 시대의 흐름에 함께 동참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비난과 자책감이 아주 교차하고 있는 그런 시대인 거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다 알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너희들은 알, 알 수 없다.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지만 내가 스스로 온 것 아니다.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다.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한다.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라고 우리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자기 자, 다, 당신 이야기를 하신 거거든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시면 이제부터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리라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어디로 가실지 조금만 있으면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겠다라고 하는 그 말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조금 뒤면 이제 십자가의 길을 가셔야 하고 육신으로는 만날 수 있는 기한이 굉장히 제한적이고 짧다라고 하는 것을 제자들한테 자주 강조하시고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계시다가 승천하신 거죠. 그래서 이 지구촌에 있는 어떤 사람도 육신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 이상 만나지 못하게 됐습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하신 성령께서 그것을 알도록 깨우쳐 주시고 영의 눈을 떠서 하나님의 평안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축복을 주셔서 그렇게 우리가 알 뿐이지 육신으로는 만나지 못하는 것이죠. 육체를 입은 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하고 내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고 하는 말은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냥 신비하게 사람들로 하여금 수수께끼와 같이 도대체 이 사람이 어디로 갈 건지, 도대체 무슨 말 하는 거냐, 이 사람들의 말도 굉장히 안다라고 했던 사람들에게 있어서 자존심 상하는 표현이면서 동시에 비웃는 표현이죠. 도대체 무슨 말이냐? 가기는 어딜 간다는 말이냐? 제멋대로 해석하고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는 건가? 자기가 가봤자 우리 손바닥 아닌데 라고 하는 그런 이 안 좋은 표현인데, 무슨 말이냐라고 하는 말이 그냥 단순하게 몰라서 무슨 말이냐가 아니라 다 알고 있다, 우리는 너에 대해서 속속들이 안다. 그런데 무슨 말도 안 되는 해괴망측한 소리냐, 네가 가봤자 어디 있겠느냐라고 하는 표현인데, 우리 주님께서 너희가 나를 찾아도 찾, 만나지 못한다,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한다라고 하는 말은 구약시대 때 나를 찾아도 너희가 나를 만나지 못하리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죄를 가지고 있는 채, 죄를 품은 채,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채로 하나님을 아무리 만 번을 찾아도 너희는 나를 찾을 수 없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경고해 주신 이 경고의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꼭 필요할 때 아무리 다급하게 되어서 찾을, 찾을지라도 부르짖을지라도 나를 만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이 땅에서 연약한 몸을 입고 살면서도 구원받은 성도로서 자존감을 가지고 믿음과 은혜의 자리에 날마다 나옵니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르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찾으면 찾아질 것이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 구하면 얻게 될 거다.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모인 두세 사람 가운데 나는 항상 너희들과 함께 있을 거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찾고 주님을 구하고 주님께 소원을 아뢰고 주님께 부르짖는 것이죠. 이것은 늘 제가 말씀드렸처럼 그 뜨거운 사우나실에 왜 들어가느냐? 건강을 위해서 들어간다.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나올 수 있으니까 들어간다고. 우스, 우게, 우스갯소리지만 나올 수 있으니까 들어가지. 만약 아무리 우리의 건강이 만세를 산다고 해도 들어가서 못 나오는 곳이라면 절대 사람들은 사우나실에 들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죠. 못 나오는데 어떻게, 아무리 건강을 위하고 피부 미용이 좋아지고 다이어트가 되고 혈액순환을 돕는다고 할지라도 들어갔다가 못 나온다면 사람들은 절대 안 들어간다는 것이지.
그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응답받지 못하는 생에 부르짖어도 공허한 외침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신앙, 끊임없이 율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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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찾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도 막고 자기 스스로도 못 들어가는 그런 인생에 대해서, 그런 신앙에 대해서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중에 요한복음 뒤로 십삼 장까지 쭉 뒤로 가보시면 거기에서도 주님께서 이, 이 사건과 관련하여서 한 번 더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내가 일찍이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우리 주님께서 요때 하셨던 이 지금 하고 계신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한 번 더 들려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수용하고 영접하고 찬송하기 전까지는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리라 라고 하는 마지막 경고의 말씀. 온 세상이 이제 자기들이 찾고 싶다고 해서 예수님을 찾을 수 있고 믿고 싶다고 해서 믿을 시대는 이것으로 이 지상에서 있는 유한적인 시간으로 한계로 끝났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야지만, 하나님께서 오게 해야지만 오는 거지, 사람들이 찾고 싶고 믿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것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한다. 나, 나를 찾아도 찾지 못하고 오지 못한다 라고 하는 말과 같은 맥락인 것입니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너희가 알지 못한다. 찾아도 찾지 못하고 구해도 구하지 못하고 두드려도 얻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은, 이 말씀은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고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한다. 우리 주님은 절실한 필요이고 궁극적인 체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중에 고린도 교회에게 이렇게 말했죠. 지금이 구원받는 때고 지금이 은혜의 때다. 주님께서 허락해 주실 때 조금 너희와 같이 더 있다가 나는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겠노라 라고 말씀했으니까 그 시간이 많지 않다. 그, 그 당시도 주님께서 이 땅에 육신으로 계실 때도 시간은 제한적이었고, 그 다음에 다시 주님께서 만왕의 왕으로 천사장의 나팔소리와 함께 수많은 천사들과 함께 다시 오시게 될 그 전까지만 이 지구촌에, 이 지구 속에, 이 열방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에게 필요를 아뢰고 하나님에게 응답받을 수 있는 구원의 때이고 은혜의 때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무한정 하나님 앞에 구하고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고 하나님 앞에 찾음 바 되고 하나님 앞에 두드림 바 되고 하나님 앞에 열림 바 되는 시간이 없습니다. 항상 믿음의 사람들은 지금 구하는 거죠. 지금 구해야 합니다. 지금 찾아야 합니다. 지금 두드려야 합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의 뜻은 명백합니다. 나중에는 없는 겁니다. 나중은 우리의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지금 구하라고 하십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니 무엇이든지 구하라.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러기 때문에 은혜의 때인 것입니다. 그것이 그러기 때문에 구원의 때인 것이죠. 우리가 오늘 구한 것이 내일 당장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고 고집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우리가 구하면 우리 주님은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기도하는 것, 왜냐하면 우리에게 열려있는 이 특권, 이 축복의 때인데 주님을 잘 안다고 자부했던 사람들에게는 경고하셨, 그 경고 속에 바로 우리를 향한 축복의 말씀이 담겨 있는데 우리가 포기하고 우리가 안 하고 우리가 쉬면 이 나라는 시스템에 의해서 저절로 굴러가는 건 아닙니다. 열방이 저절로 행복한 건 아닙니다. 지금도 끊임없이 사악한 존재는 부활절 날을 빌미로 삼아서 사람들이 예배드리러 모인 자리에 폭탄을 터뜨려서 그 사람들이 이민자의 아들이고 그냥 뭐 그 사회에서 소수였고 눌린 자여서 억울해가지고 그렇게 터뜨린 것이 아니라 잘 나가는 최고의 부자의 명문 대학을 나오고 그렇게 했던 사람들의 정신을 죄 아래 끌어들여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해야 하는, 하나님의 믿는 백성들을 그렇게 예배드리는 자에서 자리에서 폭사시킨 그런 일들이 우리 지금 주변에서 우리 대낮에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막아서지 않으면, 주의 이름으로 선포하지 않으면 온 이 땅에 죄만 관영하게 되고 가득 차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졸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멈춰 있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놀라운 특권과 축복을 마음껏 하나님 앞에 구하고 부르짖고 간구하여서 온 세상에 주님의 평안과 주님의 응답과 주님의 궁극적인 채우심이, 부요하심이 넘쳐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